어떤 교회의 성도들이 새로 부임하는 젊은 목사님을 학수고대 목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교인들이 새로 부임하는 목사님을 기다린 이유는 아, 목사님이 새롭게 와서 교회를 뭐 새 물결을 일으키고 아, 목회를 좀 잘 하시리라, 이러한 목회적인 기대도 있었고요. 또 한 가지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새로 부임하는 목사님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교회에서 점심을, 중식을 이렇게 교인들이 먹는데 그 교회는 두 파가 있었습니다. 국수파가 있었고 밥파가 있었습니다. 어떤 교인들은 어, 국수를 먹어야 된다. 국수를 먹고 빨리 설거지하고 그렇게 해야 교회가 다른 주일날 사역도 하고 빨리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또 밥파를 주장하는 권사님들은 아니다, 밥을 먹어야 된다. 한국인은 밥심으로 사는 거다. 교회에서 밥을 한 끼 잘 먹어야 위로가 되지 국수만 먹어도 되겠느냐. 그래서 국수파와 밥파가 계속 싸웠는데 은퇴하시는 목사님에게, 목사님 은퇴하시기 전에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은퇴하세요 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그 목사님이 슬며시 빠지면서 새로 부임하는 젊은 목사님이 총명함으로 기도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이니까 기다리고 계십시오 라고 그것을 토스해 버렸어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국수파와 밥파가 새로 목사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부임하자 목양실로 찾아가서 권사님들이 우르르 찾아가서, 목사님 저희 교회가 국수를 할까요? 밥을 할까요? 그렇게 질문을 드렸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한참 이렇게 잠시 묵상을 하더니요, 그동안은 무엇을 해왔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동안은 국수를 먹었는데요. 그러면 계속 국수를 먹는 거로 하겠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냐 하면, 문제의 소지가 있는 것은 그대로 좀 지켜본 다음에 나중에 교회를 잘 목회적으로 파악하고 결론을 내리려고 미뤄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오해해가지고 국수파가 승리를 했다고, 이제 국수파가 교회를 다 이제 장악을 했다고 그런 분위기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재미있는 일은 국수를 먹을 것인가 밥을 먹을 것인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국수파와 밥파가 이제는 감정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수련회를 국수파가 산으로 가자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요. 밥파는 무조건 바다로 가야 돼.
또 밥파가 이번에 추수감사절, 뭐 성탄절 그 선물을 떡으로 합시다 그러니까 이 국수파는 무조건 안 돼요. 선물로 해야 돼요. 이렇게 감정의 골이 깊어져서 그 교회가 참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움을 겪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가 교회사를 공부하고 성경을 이렇게 묵상해 보면 이런 문제가 초대교회에도 있었고요. 고린도 교회의 문제도, 교회, 고린도 교회에도 있었고요. 로마 교회에도 있었고요. 오늘 샛별교회 안에도 얼마든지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문제를 사도 바울은 아디아포라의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아디아포라라고 하는 것은 옳고 그름에 대하여 성경이 명백하게 알려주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때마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그 문제를 잘 해결하지 않으면 교회는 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있는 로마 교회에도 역시 이러한 아리오, 아디아포라의 문제가 있었는데 음식의 문제가 있었고 절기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음식의 문제는 왜 있었냐 하면 당시에 교회에서 같이 밥을 먹는데 고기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어, 로마 시내에서 유통되는 그 고기들은 대부분 다 신전에서 우상에게 제물로 드려졌던 것을 그것을 다시 수거해서 시장에 유통했기 때문에 로마 교회에 있었던 교인들은 그 고기가 어디서 왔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싸움이 일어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떻게 우상에게 제물 드렸던 고기를 교회 안으로 반입해가지고 그것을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느냐, 절대로 그럴 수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뭐가 죄가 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이 문제다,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또 그 밥파냐 국수파냐 고기파냐 또 뭐 비건파냐 막 이렇게 싸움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절기의 문제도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토요일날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그것은 변함이 없지요. 그러나 어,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 헬라인들 가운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점차로 안식 후 첫날 주일에 모여서 예배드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보다도 오히려 주일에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다 주님의 날이다. 그러니까 매일 모여서 예배를 드리자. 그러면서 또 싸움이 일어난 거예요. 토요일에 모여야 된다. 주일에 모여야 된다. 아무 때나 다 모여야 된다. 이러면서 또 싸움이 일어난 것입니다. 점점 더 복잡해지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는 진리이냐 비진리냐 문제가 아닙니다. 도덕적으로 명확하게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밥을 먹을 수도 있고 국수를 먹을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니까 이 문제에 대하여 아리오, 아리아포라의 문제에 대해서 로마 교회가 성숙하게 대처하지 못했습니다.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업신여겼다. 먹는 자가 먹지 못하는 자들을 갖다가 업신여겼어요. 아, 믿음이 약하니까 그것도 문, 그 문제도 넘지 못하죠. 믿음이 약하니까 그렇게 어, 토요일만 고수하고 고집하고 그러는 거 아니냐? 업신여겼어요. 또 비판하는 사람은 어떻게 우상에게 제물을 드린 것을 먹을 수 있느냐? 비판하고 업신여기고 갈등하고 분열하고 그러다가 감정 싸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서로를 비난하고 정죄하는 자리까지 나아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옳고 그름의 어느 순간부터 기준이 됩니다. 스멀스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영적 교만의 모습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상원 씨가 되는 집안 안 되는 집안 오십 가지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몇 가지를 발췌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되는 집안은 웃음꽃이 가득하고 안 되는 집안은 근심 걱정이 가득하다. 되는 집안은 감사와 기쁨이 주식이고 안 되는 집안은 불평과 원망이 부식이다. 되는 집안은 똘똘 뭉쳐 하나가 되고 안 되는 집안은 뿔뿔이 흩어져 콩가루가 된다. 되는 집안은 어른을 공경하고 안 되는 집안은 자식을 공경한다. 되는 집안은 가정을 위하고 안 되는 집안은 가옥을 위한다. 되는 집안은 마음을 뜯어고치고 안 되는 집안은 얼굴만 뜯어고친다. 되는 집안은 칭찬과 격려에 침이 마르고 안 되는 집안은 원망과 비난에 날밤을 새운다. 교회 역시 마찬가지예요. 되는 교회는 칭찬과 격려와 사랑이 넘치지만 안 되는 교회는 비난과 업신여김으로 서로 망하는 것입니다.
우리 샛별교회는 이러한 아디아포라의 문제를 잘 극복해서 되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되는 교회 되어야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일까요? 먼저 첫, 팔, 첫째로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할렐루야. 이 말을 잘 묵상해요. 우리는요, 밥을 먹을 수도 있고 국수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나 사나 죽으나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 여기에 중점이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출발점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 걸음 나아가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목적을 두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는 무엇을 할까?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국수를 먹을 수도 있고 밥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출발점이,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성도들의 영혼을 살찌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중식으로 하는 것이 좋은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요, 그때는 국수도 나올 수 있고 밥도 나올 수 있고 더 좋은 지혜들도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 호흡하고 걸어가고 살아가고 우리가 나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출발점이 무엇인가? 우리의 사는 목적이 무엇인가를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 이후로 보면 유대 당국자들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 중에 몇 사람을 예수님에게 보내서 질문을 합니다. 이런 질문을 하죠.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침이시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만약에 예수님이요, 저들의 질문에 대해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라고 말하면 유대인들은 야, 예수가 매국노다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만약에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마라 라고 말하면 로마에 반역한 죄를 물어가지고 예수님을 어렵게 만들고 죽이려고 달려들 것입니다. 이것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명확하게 제시해 주지 않았습니다. 뭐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라, 세금을 내지 마라, 우리가 세금 생활을 잘해라, 잘못해라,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디아포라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느냐? 출발점을 봤어요. 그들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를 봤습니다. 그들의 중심에 외식과 자신의 의를 자랑하려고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목적을 바라보고 예수님은 그 데나리온을, 동전 하나를 가져오라고 했고 거기에 무엇이 어떠한 형상과 글이 있는지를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바로 가이사의 형상과 로마의 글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무슨 말이에요? 세금 잘 내자는 말입니까? 아니에요. 세금 내지 말라는 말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구하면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 아디아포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목적을 두고 하나님의 영광의 목적을 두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요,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로마 교회 교인들이 우상의 제물을 그냥 먹고 또 어느 날이나 뭐 주일이나 또 평일이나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린 자들을 보면 그들이 왜 그런 일을 했느냐? 자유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유롭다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 안에서 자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죄가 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아니, 토요일 날 나와서 예배를 드리든 주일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든 매일 나와서 예배를 드리든 그는 그 신앙의 자유의 문제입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을 수도 있고 먹지 않는 것 역시 자유의 문제입니다. 자신의 자유의 문제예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그 자유가, 우리가 누리는 신앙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 부족하고 이러한 초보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신앙의 걸림돌이 된다면, 그들에게 시험을 주고 그들이 믿음에, 그들의 믿음을 흔들리게 한다면, 혼란하게 한다면 우리는 그 자유를 잠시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요, 형제 사랑으로 늘 점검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정말 내 옆에 앉아있는 사람의 믿음을 위하여 하는 일이라면 감사한 일이지만, 오히려 그것이 내 형제를 어렵게 하는 일이라면 잠시 내려놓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자, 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의 자유가 있습니다. 신적 자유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예수님은 이 땅의 육신의 모양으로 내려오실 이유가 없어요. 하늘 보좌를 포기하시고 낮고 천한 자리로 내려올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계속 하나님으로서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으로서 영광을 누리면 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유일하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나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신적 자리를 포기하시고 자유함을 포기하시고 하나님의 자유를 버리시고 육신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거예요. 한 곤충학자가 개미 군락지를 이렇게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실수로 개미 군락지의 낙엽에 불을, 불이 나게 된 거예요. 집에 가가지고 소화기를 가져다가 그 군락지에 불을 끌려고 했는데 가보니까 이미 불이 다 진화가 됐어요. 보니까 그 불이 난 낙엽에 수많은 개미가 가서 죽은 거예요. 야, 설마 개미가 이 개미 그 공동체를 살리려고 희생을 했을까? 그런 상황에 또 비슷한 상황을 연출해가지고 또 불을 일부러 냈더니요, 또 개미들이 와가지고 불난 그곳에 자기의 몸을 던져가지고 큰 불이 나지 않도록 한 거예요. 이것이 다 그대로 개미들은요, 몸에 키틴질이라고 하는 그러한 요소, 효소가 이렇게 몸에 그러한 게 성분이 있어가지고요, 그것으로 불을 다 진화한 거예요. 왜요? 전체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자유는, 신앙의 자유는 교회를 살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그 자유를 잠시 내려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자유가 영원히 내려놓은 자유입니까? 예수님도 계속 영원히 내려놓으셨어요? 아니에요. 다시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로 그의 영광을 높이신 것처럼 우리가 교회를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희생적인 사랑으로 우리 교회를 위하여 희생한다면, 헌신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높이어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요, 미래적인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통치예요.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통치가 아멘으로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선한 통치는 먹고 마시는 일에 있지 않습니다. 성도들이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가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상 제물을 먹었다고 불의한 것도 아니고 채식만 먹는다고 경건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의 행위가 하나님의 나라, 즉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임하는 의와 평안과 희락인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요, 이런 모든 것들이 먹고 마시는 아리오포라의 문제를 넘어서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을 때 이런 지혜를 통하여 우리가 교회가 의롭고 평안하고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관계적인 것에서 오는 거예요. 의라고 하는 것, 우리는 절대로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의롭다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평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평안을 만들어내지 않아요. 돈이 평안을 주지 않습니다. 권력이 평안을 주지 않아요. 명예가 평안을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의, 코로나의 위기가 언제 끝나요? 하나님이 주실 때, 하나님이 끝내게 하실 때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성탄의 평안도 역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성탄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평안이 있는 거예요. 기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을 때 진정한 우리 안에 참 기쁨과 소망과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관계가 이제는 형제, 자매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형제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평안과 기쁨과 의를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찬양 있지 않습니까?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여러분, 우리의 형제 속에 무엇이 보입니까? 되는 교회, 건강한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는 형제의 모습 속에서 기쁨과 평안과 사랑이 넘치는 거예요. 그러나 형제를 보고 아 싫어, 아 짜증나, 아 너무너무 싫어 이러면 그 교회는 끝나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주시는 그러한 의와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우리 샛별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밥을 먹을 수도 있고 국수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선한 통치가 오늘 우리 가운데 아멘이 되는 것이고 그러한 모든 자유가 형제의 사랑으로 점검되어지고 희생적인 사랑 위에서 교회는 건강하게 세워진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